이십육 번 보겠습니다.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어 있을 때, 자, 극한값 삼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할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삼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삼에서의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각각 존재하고 그 두 개의 값이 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좌우극한을 나눠서 한번 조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x가 삼보다 작은 쪽에서 가니까, 자, 그때 에프엑스는 자, 여기 a라는 값을 따라가겠죠. 그럼 limit x가 삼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에프엑스는 a니까 얘는 그대로 a가 되겠네요. 자, 우극한은 어떻게 되나요? limit x가 삼보다 큰 쪽에서 갈 때 그때 에프엑스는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죠. 자, 절대값 되어 있는데 어차피 삼보다 큰 쪽에서 가면 얘가 양수기 때문에 분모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요. 다음 분자 인수분해 해주시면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약분시켜주고 삼 대입해주면 요 값은 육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두 개의 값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상수 a의 값은 육이 돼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